네, 여러분, 지금 불고 있는 이 칼바람은 삼팔육 운동권 정치권의 수계, 문재인과 그 일당에 대한 심판의 칼바람입니다. 또한 이 남풍에서부터 시작되는 이 바람은 이제 대한애국당에서 시작해서 우리 공화당으로 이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고 다시금 위대한 대한민국의 독립, 건국, 구국, 호국, 한강의 기적의 정신을 계승하여서 자유통일까지 갈 수 있는 북진의 바람입니다. 지금 바람이 심해서 스크린이 위험하기 때문에 스크린을 좀 내렸습니다. 여러분, 문재인 정권은 무엇보다도 여러 가지 잘못이 많이 있지만 바로 대한민국을 상대로 전쟁을 일으켰던 전범의 독재자와 야합하고 타협하고 오히려 그들을 도와줘서 핵무기를 개발하는 등 이렇게 인류 역사상 최악의 독재자와 손을 잡고 그들을 도와준 여적죄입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이거는 대한민국이 심판할 뿐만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정권을 잡으면 정당한 방법으로 전쟁 범죄와 야합하고 전쟁 범죄 독재자와 손을 맞잡은 이 문재인 일당을 국제 심판 아이씨씨에 제소해서 김정일과 문재인을 함께 심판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 위대한 대한민국이 얼마나 위대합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바로 국민 총생산을 인구로 나누면 우리는 미국, 독일, 일본 다음에 사 위에 가까운 그러한 강대국인데, 여러분, 문재인 칠 년 동안 무엇보다도 정말 수치스럽고 정말 잘못된 것은 바로 국제무대에서 한국 대표로 나가가지고 완전히 왕따, 쪼다 외교를 한 것입니다. 맞습니다. 아시는 대로 이천십칠 년 정권을 찬탈하자마자 십이월 달에 중공을 방문해서 열 끼 중에 여덟 끼를 혼자 혼밥을 먹는 이 수치는 정말 우리 청소년들의 가슴에 뼈아픈 못을 박을 것입니다. 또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임기 오월 달에는 한국전에 참전한 용사에게 바이든 대통령이 명예훈장을 수여하는데 거기서도 이 병신조다 같은 게 어리버리 서 있어가지고 그 옆에 서 있던 우리 청년, 영어를 잘하는 청년이 어찌할지 모르고 당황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바로 이렇게 우리 청년들이 위대한 대한민국의 이름을 달고 세계 각분에서 명성과 이름을 날리는데 이 문재인이가 이런 놀라운 수치를 범한 것이 바로 심판받아야 마땅한 일 아니겠습니까? 오늘 스크린에 사진을 보여주면 증거를 가지고 더 생생할 수 있는데, 여러분, 우리 이승만 대통령은 천구백오십사 년 미국 국빈 방문을 인류 역사상 최장기 이십 일 동안 대우를 받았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되시기 전에 의장 때는 여러분 놀라운 것은 일본을 잠깐 방문했는데 하야토 타케다 야마토 하야토 수상이 공항까지 영접을 하는 이거이, 이것 또한 인류 역사상 놀라운 예우였습니다. 그 다음에 미국에 도착하자마자 존슨 부통령, 딘 러스크 국무장관, 렘니츠 합참의장, 삼부 요인들이 박정희 의장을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오 년 만에 육십오 년도 방문했을 때는 존슨 대통령이 에어포스원 전용기를 한국에 보내서 직접 모셔왔습니다. 이게 대한민국 맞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정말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바로 우리는 이 삼팔영 운동권 정치꾼들의 바로 이 시대를 종식하고 다시금 국부 이승만 박사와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위대한 한강의 기적 역사를 오늘부로 다시금 회복해서 자유통일까지 갈 수 있도록, 또 특별히 우리 젊은 제삼 세대 똑똑하고 지혜롭고 실력 있고 청년 결기하고 애국 애족의 청년들을 함께 키워서 제삼 세대로 자유통일까지 가는 역사적인 시점이 오늘이라는 걸 깨닫고, 오늘 이 집회와 오후 세 시에 대구 집회에 우리 당원 동지들이 많이 참석하시고 우리 국민들이 이 두 시대를 분명히 이해하면서 바로 제삼 세대를 여는 우리 공화당과 조원진 대표를 지지해 주시기를 강력히 호소합니다.